별채 쪽으로 가려면 공명관 서문을 통해 들어가는 길이 가장 빠르다.
그쪽이라면 나도 잘 안다. 내가 앞장설게.
여기서부터는 나하고 고니 둘이 가겠다.
뭐라고?
나한테 두 번째 소원 말하라 그랬지? 여기서 기다려. 그게 내 두 번째 소원이다.
강치야, 이건 임무야. 좌수사 나으리의 명을 받은 일이라고. 이런 일을 소원 들어주기랑 연결하면 안 되지.
나하고의 약속도 약속이다. 고니하고 내가 임무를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.
강치야.
어떠냐? 너하고 나 둘로도 충분하지?
난 될 거 없지.
들었지?
하지만 강치야.
다녀올게. 기다려.
그럼 다녀오겠습니다.
멈춰.
여울아 씨!
みんな止まろ。
당신이 가계심하여
싸워라.
자사나리의 심부름이여.
여울아, 괜찮으냐?
눈물이
난다.
또 하늘을 본다. 바라봐도 추억이 흐른다.
신수의 피로 생명을 되살리는 일은 한 생명에 한 번뿐이니라.
네가 없는 하루가 너무 아프다.
제발,
모르는 그리움도 사랑이 운다.
제발.
바람에 날린다. 구름 되어 그 길을 따라가. 나 이렇게 먼 곳에서 바라본다. 잊지 말라던 그대
이제 그만하거라.
내 눈물아 슬픈 추억아
강치야.
보고 싶은 그런 사람아 언제나 같은 하늘 아래 그려본다.
여울아.
그래 나 이렇게 아픔에 살아. 오늘도 그렇게 아픔에.
여울아, 많이 다쳤다 들었는데 어찌 된 것이냐?
괜찮아요. 칼에 살짝 긁힌 것뿐이에요.
강치 때문에 다쳤다 들었는데.
아니에요, 아버지. 강치는 닌자들이랑 싸우느라 정신 없었어요. 오히려 제가 위험할까 봐 객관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는데 제가 말 안 듣고 들어갔다가 봉변당한 거예요. 진짜요, 아버지.
여울이 말대로 상처는 잘 아물 걸세. 너무 심려 말게.
아, 교관님, 다치셨다 들었는데 이렇게 나오셔도 됩니까?
어? 별거 아니다. 괜찮다. 그런데 강치는? 강치 못 봤느냐?
강치야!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. 이렇게 풀 죽어 있을 줄 알았다고.
팔은 좀 어때?
하나도 안 아파. 공달 선생님께서 워낙 좋은 약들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. 특효약도 마시고 약도 발랐더니 금세 피도 멈추고 정신도 말짱해졌어. 걱정 마.
그만 들어가라.
강치야, 너 왜 그래? 네 잘못이 아니었잖아. 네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.
내 정신이 아니었어. 피냄새를 맡고 반은 내 정신이 아닌 상태로 싸우고 있었다고.
강치야,
다음엔 그저 팔에 난 상처로 끝나지 않을 거야. 어쩌면 내가 널 죽게 할지도 몰라.
너 무슨 말 들었니? 들었구나. 그치?
초승달이 걸린 도화나무에서 만난 인연은 너와 상극이라는 거. 그리고 그게 바로 나라는 거.
강치야,
그걸 알면서도 왜 여기까지 온 것이냐?
그런 예언 따위 별로 무섭지 않았으니까.
네가 죽을 수도 있다잖아!
어찌 될지도 모르는 미래 때문에 지금의 널 놓치고 싶지 않았어, 강치야.
내 가슴이 뛰고
두려움을 느끼는 순간 너는 모든 걸 잃고 만다.
사랑,
하지만 두렵습니다.
때마다 차오르는 한 사랑,
여울이가
밀어내려고 해봐도 비워내려 해봐도 점점 그리워지는 사랑,
죽을지도 모릅니다.
강치야,
멍해진 것처럼 퍼져서 더 아픈 사랑, 눈을 감아도 맘으로 보이는 사랑,
너와 인연은 여기까지다.
너
버티려고 애써봐도
지금 그게 무슨...
그게 내
잊으려고 해봐도 가슴 가득 단 한 사랑, 내가 살아가는 이유 너 하나야.
세 번째 소원이다, 담여울.